제발 다시 돌아와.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 매주 수요일 오후 여러분을 책임지고 있는 안녕하세요, 힐링사운드그룹 하트비입니다.
하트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이렇게 기운이 넘칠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살아났어요.
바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감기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던 분 맞나요?
네.
아우,
아, 그러게요. 병원에서 주사 한 방에 처방받은 약을 꼬박꼬박 챙겨 먹으니 금세 낫던걸요.
확실히 진짜 젊음이 좋긴 좋아요.
그죠.
맞아요.
네, 젊은 피라 금방금방 이게 딱 회복이 되고.
그리고 요즘처럼 날씨가 또 추웠다 더웠다 반복하니까 감기에 쉽게 노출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기 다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의 주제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사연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지난 사랑주파수 방송에서 하트콩님 사연 기억나세요? 그 친구가 영양사 시험 본다고 응원해달라고 하셨던
아, 네,
아, 네, 당연히
네, 그 사연.
기억나요.
기억나죠.
아, 기억나세요?
네.
시험 꼭 합격하시라고 저희가 응원도 해드렸는데.
네.
맞아요.
친구가 시험에 꼭 합격하길 바라는 하트콩님께서 다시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오늘 주제가 주제인 만큼 하트콩님 사연을 꼭 읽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사연은 도진씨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하트비를 사랑해주시는 하트콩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네.
제목은 친구를 위로해주세요.
네. 제목이 조금 안타까워요. 벌써
네.
네.
약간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했는데 한번 자세한 내용은 사연에서 보도록 할까요? 네.
네.
지난 방송에서 사연에 소개된 23살 여대생 하트콩입니다. 친구가 영양사 시험을 떨어지고 말았어요. 이번엔 붙을 줄 알았는데 친구가 실망이 커 보여요. 두 번이나 떨어진 지금 상황에서는 친구는 이 길은 내가 가지 못하는 건가? 라는 말을 하며 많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친구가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해요. 보통 3세판이라는 말을 자주 하잖아요. 한 번 더 보라고 응원해 주었는데 이게 위로가 될진 모르겠네요. 하트비 오빠들이라면 이런 경우 어떤 위로의 말을 건네주시겠어요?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우선 친구분도 그리고 하트콩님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자, 네, 안타깝습니다. 힘내세요. 네.
아마 제가 하트콩님 입장이었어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라고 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불행한 어린 시절을 딛고 토크쇼의 여왕이 된 오프라 윈프리의 10계명 중 하나에 이런 말이 있죠.
네.
포기하지 말라. Don't give up. 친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한 번 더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좋다.
저희 하트비가 다시 응원의 힘을 불어넣어 드릴게요.
네, 힘내세요.
네, 정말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네,
힘내세요.
힘내세요.
좋은 결과 있기를, 네, 정말 기도합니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
뭐 하는 거예요?
뭐야. <laughs>
<laughs> 이게 뭐 어떤 건데요?
이거 모르세요? 이거 김영철 선배님께서 무한도전 프로그램에 출연하셔가지고 응원송으로 큰 웃음 주셨던 건데.
네.
네.
그건 또 언제 봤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또 똑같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혼자서?
그럼 어디 한번 해보시죠.
힘을 내요 슈퍼파워.
둘 다 이상해요.
아우,
둘 다
네.
둘 다 이상하네.
이상해요. 네, 둘 다 이상해요. 네, 하트콩님의 친구분께 위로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에서 이런 말도 나왔었죠. 모든 꽃이 피는 계절은 다르다. 자신의 꽃이 아직 피지 않았다고 실망하지 마라. 꽃이 피는 계절은 따로 있다.
그때를 위해 준비하라. 이와 같이 하트콩님의 친구분께도 꽃이 피는 계절이 분명히 찾아올 거라 믿습니다.
네.
네.
오늘 평소에 책을 많이 읽으시더니 명언이 아주 그냥 훅훅 나와요.
네. 이래서 사람이 독서를 해야 돼요.
오늘 완전 명언 대방출을 하는
저도
네.
날이네요.
책이나 읽어볼까요, 한번?
네, 책 좀 읽으세요. <laughs> 네, 오늘 주제가 참 제 가슴을 울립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 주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본격적으로요?
네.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던 거 아니었나요?
무슨 말씀을, 이제 시작입니다.
네.
우리 멤버들은 청춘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요, 청춘하면 영화 바람이 생각나요.
네. 그 정우 선배님이 나오셨던, 네.
네, 남자들의 그 학창 시절 이야기들을 너무 재미있게 잘 표현해낸 것 같아서요.
맞아요. 정말 재밌었죠.
청춘이라면은 그 무한한 자신감이 생각나요.
무한한 자신감. 그 나이대에서 뿜어나올 수 있는.
네, 그죠.
그렇구나.
네.
저는 인생에서 가장 꽃피는 시기? 네.
꽃피는 시기.
무엇이든 도전할 수 있고 그 시기가 지나더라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도 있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시기가 아닐까 싶네요.
그렇죠. 그리고 가장 멋있는 시기죠, 또.
네.
네, 청춘이라. 청춘이라 하면 저는 티모 방송사에서 방송되었던 꽃보다 청춘 라오스 편이 생각나네요.
네. 아, 맞아요. 그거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저도.
네, 되게 재밌어요, 그거.
네.
최소 경비로 갑자기 떠난 여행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즐거운 여행이 된 것 같아서 정말 저는 즐겁게 잘 봤습니다.
맞아요.
맞아.
무작정 여행을 떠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젊은 청춘들의 패기 덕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죠.
청춘 정말 멋있어요.
정말 멋있죠.
멋있어요.
저도 꽃보다 시리즈 진짜 재밌게 봤었거든요. 보고 있으면은 진짜 막 저도 갑자기 떠나고 싶고 막 그러지 않아요?
네.
그렇죠. 저도 막 갑자기 떠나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참았습니다. 하하하.
에이,
네. 혹시 청춘의 뜻이 뭔지 알고 계시는 분 있으신가요?
푸를 청의 봄춘. 푸른 봄 아닌가요?
에이, 무슨 푸른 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푸를 청 봄춘 맞아요.
아, 이게 진짜 그 청춘이 이 단어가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만물이 푸른 봄철을 뜻하는 청춘은 10대 후반에서 20대에 걸치는 인생의 젊은 나이를 뜻하는데요.
아,
저는 또 사전적 의미하고는 다르게 청춘이 어느 연령층에도 대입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네.
네, 저희 아버지 정말 멋있어요.
아, 맞아. 진짜 멋있어요.
그렇죠.
좀 뜬금없긴 한데 네, 저는 저희 아버지처럼 정말 멋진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 뵀었잖아요, 저도.
네.
네.
근데 진짜 전 처음 뵀을 때 형인 줄 알았어요.
음, 맞아요.
정말로. 너무 젊게 사셔서 진심입니다. <laughs> 저희 멤버들의 부모님들은 청춘이 어떠셨을지 참 궁금해요. 나중에 뵙게 되면 꼭 다 같이 여쭤보는 걸로 합시다.
네.
지금까지 청춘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청춘이라는 것은 이야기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청춘은 어떠하셨...
참, 그거 아세요?
엔딩 멘트 하고 있잖아요. 저번에 도진 씨가 그렇게 저의 멘트를 끊더니 왜요? 말씀하세요 빨리. 네.
이번 주가 화이트데이랍니다.
아, 뭐야.
안 또 뭐라고 이 뭐 <laughs>
난 또 뭐라고.
그럼 저 사탕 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진짜.
화이트데이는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을 주는 날이지 남자가 남자한테 주는 날이 아니에요.
그렇죠. 남자한테 왜 줘요
맞아요.
아, 뭐야.
사탕을? 시무룩해진 거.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막대 사탕 특별히 하나 사드릴게요 오늘.
아, 그럼 저도 주세요.
오!
네?
저도 주세요.
알겠습니다. 뭐 그럼 오늘은 제가 하트비에게 막대사탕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얼마나 한다고 뭐 그거.
오.
네, 전 멤버들을 사랑하니까요.
네, 엔딩 해주세요.
네.
<laughs> 네, 마무리할게요.
네.
쑥스러워.
<laughs> 네. 전국의 수많은 청춘 여러분들, 무엇인가 꿈을 이룰 수 있을 때 그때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청춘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화이트데이, 사탕 많이 받으시길 네, 기원하겠습니다.
네. Happy 화이트데이.
해피 화이트데이!
해피 화이트데이!
화이트데이.
하트비가 기획하고
하트비가 출연하고.
하트비와 팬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살아있는 라디오 방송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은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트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사운드그룹 하트비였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하트비였습니다. 바이바이. 안녕.